오직 창조 패러다임으로 살아가는 창조 패러다임. 그게 뭐냐면 갖추어져 있다로 출발해서 그냥 하기만 하면 나는 다 가지게 된다. 이게 창조 기술입니다. 이게 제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인간이 모든 것을 스스로 우주 전체에 갖추어져 있는 걸 자기는 다 활용하는 거예요. 그게 최고수가 돼요. 최고수. 그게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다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쓰면 되니까. 필요할 때마다. 전혀 차원이 다른 사람을 세상이 요구한다. 그러므로 세상에 맞게 여러분이 바뀌어야 된다. 이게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숙제. 그런데 아직도 나는 돈만 있으면 가지면, 돈을 가지게 되면 나도 좋은 일 하겠는데 지금은 돈이 없다. 이렇게 하고 있는 삶을 여전히 살고 있다. 여전히. 세상은 이걸 지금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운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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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나라는 거야. 이 자네는 나를 이야기야. 나요. 자네 나요. 나 요것만 난 줄 생각하는데 공부를 한 사람은 분별하기 이전, 생각하기 이전 덕분입니다 하고 딱 내려놓는 순간 이 전체가 나로 바뀌어본단 말이야. 이 전체가 나 아닌 거, 이게 나 아닌 거예요. 나 아닌 거 이 전체 상대가 나로 바뀌어버리는데 이게 우리 두뇌로도 지금은 점검이 될 수 있다. 확인이 될 수 있다. 세상은 이렇게 많이 발달되어 와 있다. 그런데 지금도 나 아닌 것 이거 상대 세상이 내 것인 줄 모르고 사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사 차 산업에 적응할 만한 사람이 안 됐다. 그러니까 뭐 시대에 맞지 않으니까 도태가 되는 거예요. 도태가. 이게 지금 이 세상이 지금 우리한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이거 하나로 다 돌아간다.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기를 자기를 한번 이렇게 점검해봐요. 스님, 저는 사랑을 못 받아서 사랑의 배가 고픕니다. 자, 그러면 잘 보라고. 지금 사랑이 자기한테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자기 말로 하잖아요. 그러면 사랑이 여기 없다고 했으니 자기는 행동하면 사랑이 나올 수 있어요? 없죠. 그럼 사랑을 가질 수 있어요? 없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빨리 이걸 자기가 깨우쳐야 돼요. 스님, 저는요, 몸이 아파 병이 걸렸어요. 자, 그럼 자기는 병이 있다 소리 했잖아요.
병이 현재 있으니까 행동하면 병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병을 가지게 되잖아요. 이걸 여러분 알으라고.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뭐냐 하면 밝은 생각하면 밝아진다는 걸 알고 그것만 사용하라는 뜻이에요. 그걸 석가모니 부처님도 일찍이 경전에다가 딱 써놨습니다. 부처님 앞으로 앞으로 세월이 많이 흘러서 미륵 부처님이 오신다는데 그 부처님이 오시면 우리한테는 어떤 수행법으로 가르칩니까? 그때는 십선행, 십선도 수행을 가르친다. 선, 선이라면 십선. 선이 뭐냐면 전체를 이롭게 하는 것만 가르친다. 전체를 이롭게. 왜냐하면 그 시대가 되면 전체가 하나인 줄 다 알아버린다고.